오! 어, 야, 무슨 여기까지 쫓아와? 어, 미친 거 아니야? 아, 진짜 개주셨다.
유탄이나 쏘자.
온 애들 있으면 그냥 쏴버릴까요? 어? 죽어! 무기상자 위치 찾습니다. 혹시 아시는 분? 폼탁! 라비? 일로 가야겠다. 어, 일단은 식량 하나. 수분도 필요한데? 뭐야? 아니, 잡템만 좋네 또. 안되겠다, 일로 가야겠다. 답은 여기 말고 없어요. 자, hidden stash를 털어보러 가볼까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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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어이? 뭐야 이거? 개 뜬금없네? 아니, 가져가는 게 맞나? 너무 크지 않아? 그나마 다행인 건 뭐다? 식량을 구했다. 어? 하지 마세요. 하지 마, 하지 마. 하지 말라고. 어, 하지 마. 하지 마, 이 새끼야. 음. 하지 말라니까. 아, 씨. 아. 너 씨, 헤드 맞추러 왔지? 나 절대 너, 너, 너한테 헤드 안 줄 거야. 쏴봐, 새끼야, 쏴봐. 와! 오! 쏴봐, 새끼야! 쏴봐, 씨! 절대 안 줄 거야! 으아! 어디 맞았어? 어디 맞았어? 제발 머리가 아니길 빈다. 제발. 아, 씨! 아, 킬 저버렸네. 개 같은 거 슈보네. 아, 씨. 어? 아, 존나 아까워.
유색의 장점. 먼저 선빵 때리는 거 아닌 이상 로그들이 안 때린다. 그래서 항상 뉴비들은 뭘 해야 된다? 베어랑 유색이 있으면 유색을 무조건 해야 된다. 우후, 지나갈게요, 성님들. 잠시 헬기장만 갔다 오겠습니다. 예. 어? 아, 이게 의료박스도 있네? 아, 그럼 뭐하냐고. 전자철물에 뭐 나오는 게 있나? 나한테 쓸만한 게 있나 지금? 홈탁투님 나와주십시오. 쉣. 어? 이건 진짜 나올만하다. 무기? 아, 아. 운이 더럽게 없네? 어? 또 있다. 제발 하나만 주세요. 아씨. 뭐임? 여기 무기상자만 하나 탈게요. 예. 감사합니다. 어어어어어어어어어 권총 하나만! 권총 하나만! 야, 이 판 개망이는데? 어? 무기상자 또 있다. 아니, 씨! 어, 또 있다. 이건가? 어, 열린다. 어, 어, 야, 있다. 이거 무기다. 이건 무기다. 아! 근데 저도, 음, 잠깐만요. 몇 발이지? 다섯 발이, 다섯 발짜리인데? 절반 미만이니까 두세 발? 오, 뭐야? 들어와. 널 잡고 얻어야겠다. 안 되겠다. 탄을. 어딨어, 이 자식아. 오, 오, 아파요. 맞진 않았지만 아파요. 그건가? Scav야? Scav 같은데? 헉! 왜 이리 많아? 어? 됐다. 안 죽는다. 야, 근데 쟤네들 레이더 아님? 아, 로그 아님? 어? 비어있다. 뭔 소리야? 에? 아니, 이게 무슨... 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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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라도, 야, 이거라도 어디냐? 어, 야, 탄 얻었다. 씨, 다행이다, 씨. 아, 총이 나왔네, 그래도. 머리 맞추면 돼요. 예. 하나?
어, 씨발, 안 죽어. 야, 장전해. 빨리 넣어. 어, 뭐야? 어? 저 다른 앤가? 어? 왜 안 죽어? 아, 아. 어, 뭐야, 왜 안 죽어? 대가리 맞췄잖아. 난 분명 에임을 대가리에다 뒀는데 왜 안 죽지? 어? 아니, 뭐야? 아, 씨, 야, 뭐야, 이거? 아니, 왜 안 죽어? 아, 씨. 오, 씨발. 우와! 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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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약, 약, 약! 약 내놔, 약! 어, 빨리! 와, 씨발! 아, 뭐 헤비 블러드가 두 군데예요! 아, 게임 이거 진짜. 어, 저 개역가임! 아니, 어떻게 헤비 블러드가 두 군데나 터지는데. 그리고 얘는 왜 씨발 왜 안 쳐맞냐고, 개, 씨발! 개새끼 이거, 어? 아니, 존나 안 맞네, 게임 이거. 어, 뭐야? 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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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뭐예요? 어? 뭐, 씨, 박격포가 떨어져. 유탄이야? 어, 근데 이거 유전데요? 아, 진짜 개억까, 진짜. 아. 어? 아, 진짜 제발 한 번만 기회 주세요. 무기 하나만 주세요. 어? 근데 비티는 또 괜찮은데? 근데 이 이상 더 없잖아. 나 솔직히 모신 나왔으면 좋겠다. 어! 어, 야, 무슨 여기까지 쫓아와? 어, 미친 거 아니야? 야, 이거, 아니, 뭐야? 이거 이러면 잠깐만, 나 어디로 가야 돼? 이거 위로 올라가는 거밖에 답이 없는데? 어, 나, 나, 나도 디티에 scav 온 거 처음 봄. 어, 다시 올라가야 돼, 이러면. 아, 근데 진짜 개주셨다.
유탄이나 쏘자.
온 애들 있으면 그냥 쏴버릴까요? 어?
죽어! 야, 이 정도면 잡았겠다. 그렇지 않아? 가자. 저거 풀무장 아니야? 근데 저게 살면 진짜 이상하긴 해. 어? 하나, 소, 하나가 사운드가 더 나는데? 야, 위에 더 있나 보다. 이러면은 우리 외부 계단으로 이동해야 돼요. 애들 개 많나 본데? 이건 무조건 살아있어야, 아, 죽어있어야지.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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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이렇게 내놔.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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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야, 탄도 좋아. 씨. 야, 미쳤다 미쳤다 미, 미, 미쳤다. 이게 어디야? 와, 나 또락스 맞아가지고 씨, 갈 뻔했네. 어, 뭐야 이거? 왜?
풀무장인데 세상 억울하겠네. 크크크크크크크크크.
탄은 뭐지? 갑바는 일단 오클? 뭐야 미친, 뭐야 이거. 좋은데요 일단? 일로 가지 않았을까? 야, 의료등이도 하나 있다.
쟤는 죽어서 로비였는데 프로필이 맨몸인 거 보고 무슨 생각할까?
어이가 없겠지. 오! 죽었다. 어, 이거 아닌데? 어, 야, 잠깐만, 저거 토즈인데? 저 토즈 내놔. 야, 토즈 먹어야 돼. 아니, 존나 안 죽어. 아이, 씨, 뭐야 이거. 어, 총알 아까워.
아니, 털지마. 안전한 데다가. 가방이 아마 좀 빵빵할 예정인데? 피피탄? 이러면은 악스를 주무기로 써야겠네요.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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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미친 뭐야, 얘, 얘 마크막 털었네. 아, 그래서 엠케이가 있구나. 와, 개nice. 아니, 개 미쳤고. 오! 피피 좋아요. Scav 잡을 때는 그래도 피피 정도면 괜찮다. 어. 아, 그래도 다행이다. 여분총 얻어서. 탄도 넉넉하니 좋네요. 아, 야, 이거 나 오늘 에임이, 아, 이거 야, 조준경 이거 왜 이리 두껍냐? 바로 이제 일단은 토즈도 먹어야 돼. 이거 만약 살면은 떡상 확정입니다. 토즈 먹어. 토즈 먹고 먹었죠? 난 버리면 되지 않을까? 아, 씨!
Еба!
오! 고마워요, Scav! 아, 제가 억까당했다, Scav한테. <laughs> 어, 이걸 살려주네? Nice. 아, 달다. 이거지, 이거지. 아, 뭐야. <laughs> 개맛있잖아. 뭐냐고, 젠장. 너무 맛있는 거 아니냐고. 와, 근데 쟤 진짜 걔 어이 터지겠는데? 진짜 개 꼴 받겠다. 다 잡았는데 하필 Scav한테 억까당해가지고 나 죽어버렸어. 아, 이거 어떡하지? 지 삼십육을 지금 쓰는 게 맞나? 근데 지 삼십육 써도 될 것 같기는 해요. 왜냐면은 그렇게 좋은 modding은 아니야, 사실 엠포가. 엠포가 거의 기본 modding이라서. 야야야야야야야야야, 뭐야, 갑자기 저기 spawn해, 왜? 뭐임? 어, 뭐 어떻게 뜬금없는 데서 spawn한다. 뭐야? 야, 큰일 났는데? 뭐야? 반대편으로 가봐. 오! 오! 갈 뻔했네. 이거 다 육해분데? 수분도 나왔고, nice. 좋아요. 아, 수분 두 개. Nice. 더 좋고요. 아까 쌀라도 있었음. 그래서 천천히 지금 다, 다 가져갈 생각 해야 됨. 쌀레아도 많이 있네? 그러면은 뭐 이런 것도 버려도 되겠다. 좋고요. 그리고 뭐 뚝배기 정도? 이 정도면은 떡상 아님?
이거는 누가 봐도 떡상이잖아. 아, 근데 splint 들고 댕긴 애들이 하나도 없냐? 어, 토즈, 토즈 줘야 돼. 잠깐만요. 다시 먹고, 다시 먹고 계속 들고 댕겨야 되나? 아, 지금 미션이 많아가지고 제가 못 봤어. 아, 이거 못 따네. 여기다가. 아이고, 또 발톱님 또 이렇게 또 오천 원 후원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미션 성공! 고마워요. 오, 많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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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많아. 아, 이거 나가야겠다, 진짜. 이제 가장 중요한 곳이 한 군데 남았죠. 바로 디투. 과연 디투에서 과연 제가 살아남을 수 있을지. 아, 이거 있을 것 같아. 어? 야, 불이 왜 꺼져 있어? 어? 잡았다! 야, 이 새끼 저거 존버하고 있었어. 어? 뒤질라고! <laughs> 이 새끼들이, 어? 이게 있네, 진짜? 와, 이게 있냐, 어떡해? 야, 부비트랩 조심해, 부비트랩 조심해. 있을 거야. 절대 조심해. 오! 와, 진짜 있네. 뒤질라고, 자식이, 어? 어디 못된 걸만 배워가지고, 씨, 어디서 배웠어, 너? 와, 씨, 뭐야?
해마 유튜브에서.
<laughs> 내 유튜브에서 배웠나? 그런가? 아, 그런 거면은 할 말이 없긴 한데, 어. 야, 근데 이게 어떻게 있냐? 너 설마 했거든? 근데 이거 솔직히 너무 티를 많이 냈어. 전등을 깼다는 것 자체가 많이 했다. 어. 저거 안 깼으면 살짝 약간 좀 경계 좀 풀었을 텐데. 전등만, 전등 깨가지고 살았다. 어. 그래도 떡상은 했다 이 말이야. 정리 다시 한번 다 하고 나가도록 합시다. 진짜 레전드네 진짜 이번 판. <laughs> 아니 어떻게 있냐 또. 아니 있던 게 진짜 어이가 없다. 와, 님들 정말 나쁜 사람, 나쁜 사람이네요. 하라고 하니까 안 할 수가 없잖아요.
하라고 왔는데, 어? 해야지. <laughs> 요즘 타르코프는 좀 약간 뭐랄까 좀 연맥이는 게 좀 재밌다랄까? 요즘 그 맛에 하는 느낌? 음. 아무튼 이렇게 돼서 또 오늘도 제투이를 또 떡상을 하게 됐네요. 아, 좋았습니다. 지지였고요. 네. <laughs> 아이고, 우리 또 뭘로 대결해서 이렇게 또 덩큰 이십만 원 후원 대단히 너무 감사드린다고 왔습니다. 이렇게 또 자, 이렇게 해서 오늘 구천육백 점 정도 해서 총 몇 킬 했죠? 십오 킬 했는데, 아, 우리 피엠씨 네 명 잡았구나. 아까 벨티 하던 애 걔도 있었구나. 맞네. 생각보다 많이 잡았네요, 저희 피엠씨들. 음. 얘 뭐야, 프로필. 아, 야, 얘는 진짜 찐뉴비인데? 야, 삼천육백 시간을 했는데 킬대시 이 점대, 아니, 일, 이 점대도 안 돼. 어, 어떻게 이러냐? 존버하는 게 또 이해가 되긴 한다. 뭔가 안쓰러운데? 화이팅! 그래도, 그래도 뭔가 열심히 하려고 하는 모습은 좋지만 존버는 하지 마렴. 네. 아까 그리고 처음에 잡았던 애 닉네임이 뭐였죠? 뭐야? 아, 얘 껐어. <laughs> 아니, 얘 유탄 맞고 껐네? <laughs> 존나 웃기네. 아무튼 예, 재밌었습니다. 하, 오늘도 이렇게 또 많은 유저들을 접게 만들었네요. 네.